안녕하세요, 사나예요. 오늘은 제가 숙박했던 도쿄 호텔을 소개해드릴게요. 여기는 그랜드 닛코 도쿄베이 마이하마입니다. 도쿄 디즈니랜드 협력 리조트 중 하나이고요. 베이사이드 역에서 도보로 약 오에서 칠 분 거리입니다. 바로 앞으로 판타지 스프링스 호텔이 보여요. 이곳의 장점은 마이하마역에 있는 도쿄 디즈니 리조트 웰컴 센터에서 체크인 및 캐리어 배송이 룸까지 가능하다는 점이고요.
히, 여기서 체크인까지 다 하고 이제 가자 디즈니. 신난다.
두 번째로는 셔틀버스 이용이 가능합니다.
저희 숙소 위치가 엄청 좋은 게 마이하마역까지도 버스 운행을 해주고 베이사이드까지도 버스를 운행해주는데요. 여기서 걸어서 한 사 분 정도? 역까지? 이거 타고 C까지 갈 수 있습니다. 이게 호텔 일 층 로비에서 공항 가는 버스가 있습니다. 바로 가네?
그리고 파크뷰를 선택하면 방에서 불꽃놀이를 볼 수 있습니다. 셔틀버스를 이용하여 디즈니랜드에 가는 방법은 마이하마에서 하차, 도보로 약 오에서 칠 분 정도 걸으면 디즈니랜드로 갈 수 있고요. 디즈니씨로 갈 때는 베이사이드 역으로 간 다음에 모노레일을 이동하면 됩니다. 근처의 다른 호텔보다 가격이 저렴해서 선택했는데요. 룸도 굉장히 넓고 쾌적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방에서 보이는 불꽃놀이가 정말 좋았습니다. 로비층에는 마트도 있습니다. 편의점보다 살짝 가격대는 있지만 편리했어요. 디즈니씨 새벽에 줄 설 때도 전날 여기에서 아침거리를 사갔습니다.
어, 내 거 터졌어.
저녁 늦게 들어오면 샌드위치 등은 다 팔리고 없더라고요. 웰컴센터 체크인 및 짐 배송이 무료라는 점, 그리고 셔틀버스가 다닌다는 것이 정말 큰 장점이고요. 방에서 파크가 보인다는 것도 너무 좋았어요. 일 층 로비에는 사탕을 자유롭게 가져갈 수 있는 지구본도 있는데 투숙객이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하니 한번 방문해보세요. 저처럼 도쿄 디즈니랜드 방문이 목적이라면 디즈니랜드에서 가까운 그랜드 닛코 도쿄베이 마이하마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럼 다음 여행도 사나와 함께해요. 안녕!